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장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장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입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같이 읽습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치광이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아, 어제 말씀에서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로부터 떡덩, 떡 다섯 덩어리와 아, 그리고 골리앗의 칼을 아, 이제 주, 받아서 이제 그 놉이라는 성소를 떠나게 됩니다. 다윗은 이제 안전한 장소를 찾아가 다녔죠. 근데 모든 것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소에 자신이 대적하여 싸웠던 주변 국가들에서 안식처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다급했는지 물불을 가리지 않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가 맨 처음 찾아가는 사람은 다름 아닌 블레셋 도시 다섯 도시 중에 하나인 가드왕 아기스를 찾아갑니다. 이 가드라는 곳은 놉에서부터 남서쪽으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자, 사울을 두려워해서 도망다니기 시작한 이 다윗이 어느새 어떻게 보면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블레셋의 이 가드로 도망을 한 거거든요. 아마도 다윗은 용병이 되어서 아기스를 섬기려고 그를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아기스에게 자신의 군사적인, 군사적 용역을 제공하고 그리고 땅과 안전을 보장받으려고 그곳으로 피신했던 거죠. 그런데 가드라는 곳이 어떤 땅입니까? 골리앗의 나라입니다. 골리앗의 나라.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지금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들의 블레셋의 자랑거리였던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런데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여러 번 패배를 안긴 장본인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버젓이 그것도 누구의 칼을 들고 왔어요? 골리앗의 칼을 들고서는 블레셋의 도시 가드에 나타났으니 여론이 잠잠할 리가 없겠죠. 아기스의 신하들이 이 다윗의 정체를 알아보고는 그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아기스에게 권고를 합니다. 그들은 지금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골리앗을 죽인 전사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춤과 노래로 환영받은 개선장군이라는 것을 밝히는 거예요. 그들은 이스라엘 여인들이 다윗과 사울을 비교해서 불렀던 노래를 지금 인용하면서 다윗을 무엇으로 인정하고 있느냐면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 다윗이 아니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뭐로 여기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지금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원수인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윗이 왕으로 인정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생각할 때 사울이라는 존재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지금 오직 다윗만 있을 뿐이에요. 그만큼 그들은 다윗을 두려워했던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참 사울과는 달리 이 다윗의 왕권은 이스라엘의 이웃인 적들로부터 먼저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아기스는 이들의 권고에 즉각적인 반응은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다윗은 이 블레셋 가드 왕 이 신하들이 자기에 대해서 하는 말을 마음에 두고서는 가드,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자신의 정체를 최대한 감추려고 해요. 자신의 위험한 인물로 이렇게 보는 그 영악한 가드왕 아기스의 이 유력한 신하들 앞에서 어떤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까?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 미친 사람처럼 어떻게 해요? 대문짝에 그적거리고 침을 수염에 막 흘리기까지 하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목숨을 보호하기 위해서 동물적인 어떤 생존 본능을 발휘하고 그리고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당시 사회에는 미친 사람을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피해를 입지 않고 위기를 피하는 데 있어서 미친 짓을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제격이었어요. 이런 다윗의 연기력이 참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윗의 연기에 이 아기스가 속아 넘어갑니다. 그를 미치광이로 간주하고 다윗을 천거한 그 신하들을 책망하게 되죠. 미친 척하는 그 다윗을 내보내면서 아기스가 한 말이 걸작이에요. 뭐라고 십오 절에 얘기하고 있느냐면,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지금 아기스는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죠. 그의 신하 중에는 미치광이가 적지 않, 않다라는 말처럼 지금 들려지고 있는 겁니다. 미치광이 같은 신하들이 둘러싸여 있는 이 가드왕 아기스가 참 처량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아기스는 그의 신하들이 참 마뜩지 않게 생각되었던 것 같아요. 다윗의 행동이 결코 왕답거나 자랑스럽지가 않았지만 일단 어쨌든 그 자리를 벗어나는 데는 효과적이었어요. 그래서 굴욕적인 미치광이 연기까지 하면서 살아보려고 애쓰는 이 다윗의 행로가 참 어떻게 보면 처량하고 곤고해 보이기도 합니다. 참 이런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내가 이렇게까지 미친 짓을 해야 되나? 아마 낙심도 되고 또 의기소침도 하고 무기력한 마음, 그런 감정이 아마 일시적으로 다윗에게 막, 막 몰려왔을 거예요. 그런 가운데 과연 나를 도울 수 있는 곳은 어디 있을까? 도움의 손길은 전혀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낙담과 고독이 다윗의 마지막 말은 아닙니다. 결국 어쨌든 자기는 이스라엘의 국경을 벗어나서 참 이방 땅 블레셋 가드 왕에게까지 가서 지금 자기의 목숨을 부지해 보려고 했는데 거기서도 도움을 얻지 못하고서는 다시 광야로 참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다윗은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그런 다윗이 무엇을 합니까? 시편 삼십사 편에 가보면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짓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거기에 기대를 품고 부르짖는 겁니다. 불안과 원망과 증오와 짜증 섞인 어떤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곤두박질 치려는 이 자기의 어떠한 그 광포한 영혼을 진정시키려고 아마 애썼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최적의 영성 훈련장은 다름 아닌 광야였던 거죠.
다윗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기도의 사람이었던 겁니다. 결국 다윗은 참으로 광야로 다시 잠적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었어요. 그렇게 지은 시가 바로 삼십사 편이에요. 다윗은 자신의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고난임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과 시의 적절한 도움을 기대하면서 부르짖게 됩니다. 참 다윗은 한갓 피조물에 불과했던 인간, 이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피하는 길이 막히니까 결국 누구를 향해 찾아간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그 피하는 길을 찾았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도울 어떤 인맥들이 다 끊어지고 자원도 끊어지고 절대 고독에 어떻게 보면 광, 광막한 그런 광야로 달려가서 우리는 낮은 포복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그렇게 절대적으로 가난하고 순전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는요, 하나님이 하나님과 소통되고 하나님과 연락이 되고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인 것입니다. 다윗은 인간에게 실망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그 사람에 대한 섭섭한 마음, 상처받은 마음을 다 진정시킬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런 다윗이 어디로 가게 됩니까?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가드를 떠나서 남동쪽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아둘람 굴로 가게 됩니다. 다윗이 떠나온 가드와 그의 고향 베들레헴의 중간 지점입니다. 다윗은 그 아둘람 굴에서 가족들을 만나게 되죠. 다윗의 소식을 들은 사백 명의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모여듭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 절에 보니까 모여왔다고 얘기합니까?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돼요. 어떻게 보면 다윗이 정치적인 지도자가 된 겁니다. 사백 명 이상의 무리가 모여들었을 때 참으로 이들 앞에서 다윗은 상당한 현실적인 정치력을 가지게 된 거죠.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다윗 왕국의 초석이 됩니다. 다윗의 사람들로 특별 분류가 되는 사람들인 거죠. 통일 왕국을 통일 이스라엘을 이룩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기여를 한 인물들이 바로 이 사백 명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다윗 생애 일생 동안 한 동아리가 되어서 움직이는 충성스러운 다윗의 친위 부대가 바로 이 사백 명이 됩니다. 이 사백 명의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 사사시대 말기 또 왕정 초기 시대의 권력 남용으로 인해서 자신의 기업의 땅에서부터 쫓겨나서 지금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은 환난당하고 빚지고 마음이 원통한 가운데 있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굴에 몰려왔을 때 여러분 그 굴의 감정은 어떻게 했습니까?
환난당했지, 원통하지, 빚진 자들이니 긍정적인 여러분 마인드가 그 속에 있었겠습니까? 대부분이 부정적인 마음, 부정적인 감정들이 가득한 곳이었을 겁니다. 절망과 원한과 증오, 무기력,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결집해서 모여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처음에는 서로에 대한 희망을 갖지 못했을 겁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시가 있어요. 그게 시편 백사십이 편인데 거기에서 다윗의 공고한 내면의 풍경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박해받는 그 무기력한 개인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그 우한을 토로합니다. 자신에게 몰려든 그 무리들의 원통함을 듣고 나니까 이스라엘 사회의 그 현 질서에 대해서 크게 상심했을 거예요. 다윗은 제일 처음에는 그 억울한 마음을, 자기의 개인의 억울한 사정을 굴 속에서 하나님께 소리내서 간구를 했습니다. 원통함을 토로했어요. 그러나 아무런 도움도 발견하지 못한 광야에서 오로지 하나님께만 부르짖고 하나님께만 의지할 바가 없는 이런 비천한 자신에게 지금 사람들이 몰려든 거예요. 이 몰려든 사람들도 상하고 부서진 마음으로 지금 자신을 향해 몰려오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또한 지금 이제 하나님께 다윗이 더욱 부르짖어야만 했습니다. 이런 부르짖음 속에서 그냥 자신의 무기력하고 비천하다, 자기만에게만 매몰될 수가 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만에게만 매몰되어 있는 그 감옥에서 자기를, 이 다윗을 건져내시는 겁니다. 몰려든 무리들을 보면서 그냥 자신의 개인적인 공경, 자신의 연민, 여기에 지금 매몰될 여유가 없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지금 자신을 향해서 막 도도하게 밀려, 몰려 들어오는 이 하나님의 섭리의 강물을 장엄하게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지금 다윗이 서게 된 겁니다. 다윗은 이런 무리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을 새로운 역사를 개척할 동역자라고 생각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아둘람에 모여든 이 사백 명의 남자들이 결국에는 이제 사울의 정권에 대항하는 군사적인 토대를 구축하는 실질적인 세력가가 된 겁니다. 이제는 장기전을 치러야 할 상황에 국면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윗이 삼 절에 보면은 어디로 가서 도움을 요청합니까? 모압 왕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럼 다윗과 지금 다윗 가문하고 지금 모압과는 어떤 관계가 있죠?
모압, 누가 생각이 납니까? 룻이 생각이 나죠. 룻. 그죠? 룻과 다윗은 무슨 관계예요? 룻이 다윗의 증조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신의 부모들이 부모들을 자신이 자리 잡을 때까지 모압에 머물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증조모 룻의 고향인 모압으로 달려가서 지금 이제 모압의 후원 아래서 이제 살게 되는 거예요. 자, 거기서 시간을 보내는 동안에 누가 찾아옵니까? 오 절에 보니까 선지자 갓이 찾아옵니다. 갓이 찾아와서 어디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너는 이 모압 요새에 머물러 있지 말라는 거예요. 다윗 땅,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다윗이 헤레스풀에 가게 되는데 다윗이 지금 유다 땅으로 가면은 편안한 삶이 아니에요. 모압 요새에 있으면 편안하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쫓겨다닐 생활을, 피난 생활을 하도록 지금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갓이. 왜 그러겠어요? 상황이 아무리 불리해도 다윗 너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은 자라는 거예요. 왕이 어떻게 자기 영토를 떠나서 떠나는 것이 가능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시내산 언약에 의하면 망명은 언약을 어겼을 때 내려지는 마지막 저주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은 하나님의 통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을 벗어난다라는 것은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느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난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선지자 갓은 유대 땅으로 돌아가라고 명령을 내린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모압의 그 안전한 요새를 버리고 이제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가게 돼요. 어떻게 보면 광야 떠돌이 생활을 해야 하는 이 다윗의 마음. 여러분, 그러나 불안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돌아오게 된 거예요. 훨씬 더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것이 안전한 거죠. 이제 유다에 머물면서 이제 모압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지지 기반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돌아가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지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블레셋 가드에서의 경험을 통해 다윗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빠지게 된다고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모든 참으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마음의 부담과 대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물리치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기도하시고요.